안녕하세요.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국무회의 결과 관련해서 브리핑하겠고요. 생중계돼서 모든 내용은 다 공개가 됐지만 좀 주요 내용들 요약해서 전달드리고요. 질의응답은 국무회의 관련한 부분들은 공개 질의응답하고요. 그 외의 부분들은 비공개로 질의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제49회 국무회의 관련해서 결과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제49차 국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2026년 경제성장 전략 주요 골자에 대한 현안 토의와 함께 4건의 부처 보고가 진행됐고, 이어 대통령령안 7건, 일반안건 7건, 보고안건 1건이 심의 의결됐습니다. 특히 대통령령안 7건 중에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와 관련된 법령 개정 3건이 포함됐습니다. 재생에너지 중심 대전환 구축과 관련된 신재생에너지법 시행령, 아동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 및 다양한 가족 지원을 위한 학교 밖 청소년법 시행령, 정비사업 공공성 강화를 위한 도시정비법 시행령이 통과됐습니다. 또한 기후에너지 환경부가 보고한 2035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안 NDC도 2018년 대비 최소 53%에서 최대 61%로 확정됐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 김민석 국무총리는 전 부처 공직자를 대상으로 12.3 비상계엄 등 내란에 협조한 이들을 조사해 인사조치의 근거를 확보하고 헌법 수호 의지를 바로 세울 헌법 존중 정부 혁신 TF 설치를 전격 제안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내란 책임은 관여 정도에 따라서 형사처벌과 행정책임 혹은 인사조치를 해야 할 사안이 있다면서 특검에 의존할 게 아니라 독자적으로 해야 할 일이라고 크게 공감했습니다. 경제부총리가 보고한 2026년 경제성장 전략 주요 골자에 대해 이 대통령은 중요한 건 결국 민생이고 민생의 핵심은 먹고 사는 문제라면서 경제 회복에 총력을 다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특히 식품 관련 물가 안정이 정말 중요하다면서 대기업들이 독과점적인 지위로 물가를 올리고 서민들의 부담을 가중시키는 행위를 철저하게 관리하고 통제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을 상대로 한 기술 탈취처럼 힘없는 사람들을 쥐어짜서 부당이익을 취하는 행위도 철저히 막아달라 강조했습니다.
국내 주식 장기 투자 촉진과 관련해서는 경영권 확보를 위해 주식을 장기 보유하는 대주주가 아닌 일반 투자자들이 실제 혜택을 볼 수 있게 세부적인 계획을 잘 만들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법무부가 마련한 혐오 발언에 대한 대응 방안과 관련해 이 대통령은 사실 적시 명예훼손의 폐지도 함께 검토해달라 지시했습니다. 또한 혐오 현수막을 달기 위해 정당법을 악용하는 사례까지 등장한다면서 정당법 개정 필요성과 함께 온라인상의 혐오 게시물을 방치하는 플랫폼 사업자에 대한 과징금도 검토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문체부가 마련한 공연 스포츠 분야 암표 근절 방안에 대해서는 형사처벌을 없애고 과징금 액수를 키우는 게 더 효과적이라면서 신고 포상금 제도 도입도 고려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대통령의 모두 발언과 현안 토의, 부처 보고 외에도 일반 안건과 보고 안건을 심의 의결하는 전 과정이 생중계됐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사상 최초로 국무회의의 거의 모든 과정이 공개된 것입니다. 이는 국가의 주요 의사결정 항목과 과정을 국민께 투명하게 공개하고 국무위원들의 책임성을 높이겠다는 이재명 대통령과 국민주권 정부의 철학을 보여주는 조치 중 하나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먼저 국무회의 관련된 질의 먼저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변인님. 한국일보 우태경 기자입니다. 지금 정권이 출범한 지는 5개월, 그러니까 반년가량 지났는데 지금에서야 이제 내란의 부역, 가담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조사에 나서시는 이유가 뭔지 배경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아까 김민석 총리께서 하신 말을 좀 잘 들어보시면 좀 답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 말을 좀 보자면 국정감사 그리고 언론동을 통해서 문제 제기가 있었다라고 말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공직사회 내부에서 반목을 일으키거나 내지는 국정 추진 동력을 저하하는 경우, 그리고 때때로는 인사 승진 대상 목록에도 있는 경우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좀 한시성, 제한성, 목적성이 있는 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2.3 내란에 가담하거나 협조한 공직자를 대상으로, 그러니까 제한이 있는 거죠. 신속한 내부 조사를 거쳐서 합당한 인사 조치를 할 수 있는 근거를 확보해서 내년 1월 정도까지 한시적으로 목적성을 가지고 운영하겠다라고 말씀을 한 걸로 보아서 한시적이고 제한적이고 목적적인 그런 TF 조직으로 보입니다. 아마 총리 조직으로 움직일 것으로 보여서 저는 오늘 말씀하신 내용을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모두 발언은 일단.
네, 여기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 국무회의 관련된 내용은 공개로 하고 그 외의 내용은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네. 네, 정상민 기자님 먼저 손 드셔가지고요. 네.
예, 대변인님, MBC 정상빈입니다. 방금 기자님 질문한 것과 맥락이 닿아 있는데요. 사실 좀 뚜렷하게 책임을 질 만큼 지난 비상계엄 과정에 협조하거나 가담한 경우에는 이렇게 TF라는 형태를 취하면서 걸러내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자정작용이 기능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대통령실 내부에서 이런 내란 협조 공직자의 인사나 이런 내란 동조 세력에 대한 검증이 안 됐다는 공감대가 좀 있었던 건지, 그리고 그런 게 있었다면 구체적으로 좀 소개해 주실 만한 지적이 나온 사례들이 있었는지도 같이 한번 여쭤봅니다.
대통령실 내부 혹은 구체적 사례 얘기라기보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란에 동조 혹은 가담했던 정도도 살펴봐야 되겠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인사의 문제일 경우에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점검이 필요한데 그 점검 작업을 하겠다라는 말로 비칩니다. 이제 그 말씀 그대로 제가 인용하자면 내란에 가담한 사람이 승진 명부에 있거나 공직사회 내부에 반목을 일으키거나 국정 추진 동력을 저하시키는 우려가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므로 이런 협조한 공직자들은 내부 조사를 통해서 인사 조치를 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부분이니까요. 일단 이 내부 조사를 거쳐야만 드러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아까 먼저 손 드셔가지고요. 네.
네, CBS 이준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시적 조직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내란 행위에 가담한 형태가 이제 각 부처마다 아마 업무 특성 때문에 굉장히 다양할 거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준을 정하는 부분이나 이런 거를 총괄적으로 총리실에서 아마 하시겠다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는데요.
네. 네.
그런 작업들이 아까 총리 말씀으로는 이제 설 연휴 전에까지 이제 결과물을 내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가능할 수 있는지가 일단 궁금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게 안 됐을 경우에는 TF 가동을 좀 더 그 이후로도 연장해서 하신다거나 이런 부분까지 좀 고려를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그건 일단 총리실에 여쭤봐야 될 항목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총리의 말을 이제 대신해서 요약해서 전달하는 거고, 네, 대통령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1월 정도까지 설 전에 결과를 내겠다라고 오늘 회의 내용에서 그렇게 나왔고, 그 내용을 저는 전달드리는 거고, 요거는 총리실에서 운영될 TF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총리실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네, 뉴스원 한재준 기자인데요.
네.
이제 인사 조치도 언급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 각 부처 정기 인사 시즌이 보통 이제 연초에 이뤄지는데 이 TF의 이제 조사 기간도 1월까지라고 하셔서 그럼 뭐 지금 뭐 진행이 되는 뭐 인사 관련 각 부처마다 인사 관련 좀 그런 업무를 스톱을 해놓고 뭐 이게 끝나면은 인사를 할 수도 있는 건지 어떻게 하시겠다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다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제가 오늘 총리가 말씀하신 그 내용에 대해서 다시 전달드리는 거지, 이건 총리 산하의 TF이기 때문에 자세한 운용 방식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총리실에 여쭤보는 게 맞을 듯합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뉴스원 한병찬입니다. 지난 7일에 이제 강훈식 실장님이 국회 운영위원회 국정감사에서 김영배 의원님이 이제 이 내용으로 질의를 했었거든요. 내란 당시 전 부처 공무원들이 역할을 한 것에 대해 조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고, 강훈식 실장님께서도 동의한다면서 이제 그런 조직이 필요하면 발족을 하겠다라고 이제 그때 대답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때 강훈식 실장님이 대답을 하시고 김민석 국무총리와 이제 협의를 해서 총리실에서 발족하기로 한 건지, 아니면 대통령실에서도 따로 또 준비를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 점은 강훈식 비서실장이 말씀하시는 대통령실에서 이제 검토 중이다라고 대답을 들었고요. 이제 오늘 총리께서 말씀하신 헌법 존중 정부 혁신 TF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와 한편으로는 이 그 말 그대로 각 부처의 내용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강훈식 실장께서 말씀하신 그때 운영위에서 말씀하신 내용과 동일한 조직인지는 제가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대변인님 JTBC 이승환입니다. 아까 총리실의 구체적인 내용은 물어봐 달라고 말씀은 주셨습니다만 그 궁금한 내용이 조사 대상이 되는 그 부처가 군 외에 뭐 국정원이나 행안부, 뭐 경찰 외교부 이런 것들 좀 어떻게 조사 대상이 좀 될 예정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요. 일단은 정부 내부라는 표현이 등장했고요. 아마 총리 산하에 있는 모든 정부가 되지 않을까 짐작만 가능할 뿐이고, 아마 총리 산하가 된 이유는 그런 부분에서 총리가 관할하는 모든 정부 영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건 이제 제 짐작일 뿐이니까요. 총리실 산하에서 물어보는 게 좀 더 정확한 영역에 대한 답은 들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국무회의 내용은 끝난 것 같아서 혹시 다른 질문 있으면 네, 카메라는 끄고 제가 비공개로 질문 듣도록 하겠습니다.